안녕하세요. 중고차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클래스 220 블루텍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. 이 차량은 2015년식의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주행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사고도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단순 교환도 없이 깨끗하게 나와 있습니다. 먼저 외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외관 보시면은 유리 쪽도 일단은 뭐 스크래치 같은 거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으시고요. 전면부 보시면은 뭐 라이트, 그릴 쪽 깨짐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측면부 보시면은 일단은 뭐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앞쪽 휠 쪽 보시면은 일단은 휠 스크래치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0점 맞추었고요. 네, 타이어 트레드는 6.45로 거의 한 70%에서 80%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시고, 이게 전 차주분께서 타이어를 교환을 하셔가지고 새 타이어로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측면부도 동일하게 저희 광택을 다 내놨기 때문에 깨끗한 차량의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, 뒷타이어도 한번 보실게요. 동일하게 휠 스크래치 나와 있는 거 없으시고 동일하게 0점 맞추었고, 예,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8.04로 동일하게 앞타이어, 뒷타이어 다 새 타이어로 주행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후면부 보시면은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로 깨짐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트렁크 쪽 보시면은 이제 수입차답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실내로 들어가셔가지고 실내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계기판 먼저 보여드리면은 주행거리는 10만 485로 나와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경고등 같은 거 나와 있는 거 없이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옵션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. 일단은 버튼 시동 나와 있으시고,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, 그리고 아까 잠깐 보였던 ambient 색상 조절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이쁜 차량을 주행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ambient 색상에서 색상 세 가지 색상 있습니다. 노란색, 푸른색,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기본 나와 있으신 거고, 이 차량은 블랙박스, 하이패스, 그 다음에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요. 보시면은 조수석, 뭐 열선, 그 다음에 전동 시트 똑같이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구비가 되어 있으시고 오토라이트, 전자 파킹까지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HUD 나와 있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량은 후측방 보시면은 여기 깜빡이 나와 있으시죠? 후측방까지 나와 있으셔가지고 뭐 기본적인 편의사항은 다 나와 있어가지고 차를 주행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요거는 스캐너라는 진단기인데요. 차량의 뭐 세부적인 고장 코드나 문제점을 발견하려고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, 보시면은 뭐 엔진 쪽 문제 없으시고, 뭐 ESP 문제 없으시고, 뭐 시계, 배터리 등등등, 뭐 와이퍼 이렇게 다 나와 있으신데, 뭐 일단은 전혀 문제 없음으로 나와 있습니다. 뭐 그래서 구입하시는데 걱정하실 필요 없이 구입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
네, 이 차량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15년식에 10만 킬로 주행하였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의 벤츠 C클래스 블루텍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은 저희 잘팔카 최저가로 2350만원에 나와 있으므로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나 문의 주실 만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